안녕하세요, 인소. 아, 왜 칼리가 있냐고요? 이번에 신직업이 나왔으니 칼리 육성을 먼저 보여드리고 어제 영상은 내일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이름만 인소 붙였는데도 이렇게 다들 알아보시네요. 기분 좋게 시청자분들 만나면서 시작. 스토리 다 깨는데 30분 정도 걸렸는데 따로 패시브 스킬은 없네요. 칼리가 테라버닝이니까 오늘 200을 찍어버리기 위해 새싹칭호, 익스골드, 경축피까지 다 동원해버립시다. 2차 하니까 이동기에 연계되는 공격 스킬이 있길래 그냥 연계기인가 하고 썼는데 이동기 연계 스킬을 쓰면 이동기 쿨 타임이 초기화되더라고요. 스토리 퀘스트 덕분에 빠르게 3차 전직. 이제 이걸 배우면 이상한 텔포 mastery처럼 거리 늘리는 것도 있네요. 칼리 이동기가 3차하니 여러 번 쓰는 것 때문에 사냥이 말도 안 되게 좋아지네요. 사냥기가 확실하니 빌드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데 오히려 조용한 습지보다 훨씬 편안하네요. 근데 사냥하다 보니 주력기보다 이동기가 더 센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동기 일몹댐이 붙어있더라고요. 6렙이니 보상도 받고 블랙셋도 껴줍시다. 와, 이 광역기 뭐야. 와, 이 이동기 뭐야. 이번 직업은 확실히 기동성이 사기긴 하네요. 이런 이동기들이 빠르게 이동하면 보통 연타하느라 컨트롤도 제대로 못하고 손 아픈데 칼리는 적당한 스무스한 움직임이라 리듬감 있게 누를 수 있어서 조작감이 엄청 편안합니다. 적막한 바위길에서는 거의 생쇼를 하며 사냥하긴 했지만 제 피에 리부트 피가 흐르는지 사냥할 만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실제로 속도는 굉장히 빨랐고요.
5차 스킬도 이제 처음 보는데 무난하게 멋지지만 생각해보니까 bind가 없네요. 이제 이 친구한테서 앱솔 상자를 뜯어내야 하니 웡스토랑 경험치 티켓으로 강제 레벨업 시켜줍시다. 칼리 육성비약까지 이용해주면 레일름까지 도착했습니다. 근데 리부트에서는 도미 상자가 15성이라 그런지 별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칼리 주고 일보돌이를 나로에서 칼리로 바꿔주려 합니다. 220에 앱솔 끼고 코젠 150개 깠는데 버릴 이유가 없죠. 마지막 장식은 역시 이지시그 잡아줍시다. 220에 앱솔 무기라 세긴 세네요. 매그너스도 바꿨네니 너 일보돌이 합격. 10시에 시작하고 한 4시간 걸려서 생각보다 빠르게 200 찍었네요. 이제 쉬면서 밥도 좀 먹고 간식도 먹으면서 오늘 마무리해야겠네요. 그럼 내일 영상에서 봅시다.